자동으로 켜지고, 어, 저 꺼야겠네. 티비 꺼줘.
어떤 장소를 선택할까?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올봄에 이사를 하고 나서 몇몇 예능을 통해 집을 공개한 적이 있죠. 그때 뭐 저의 편집방 flex로 화제가 되기도 했죠. <laughs> 또 많은 분들이 목소리로만 움직이는 커튼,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조명들에 대해서도 궁금해 했었습니다. 이 스마트홈이란 게요, 이게 한 번에 짠 하고 티비에서 본 것처럼 해야지, 신동집이랑 똑같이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허브와 센서류들 그리고 연동할 기기들까지 한 번에 다 마련하려면 돈도 돈이지만 정확히 어떤 게 필요하지, 어떤 기기를 써야 하는지 결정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누구나 써볼 수 있는, 집에 있는 가전으로 시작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버전의 스마트홈 세팅을 공유하고, 제가 차근차근 스마트홈 고급편처럼 디테일한 센서류들과 연동해서 사용하고 있는 개별 기기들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스마트홈 구성하겠다 마음먹었다면 어떤 플랫폼을 사용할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저는요, 집에 있는 모든 가전들, 그리고 문 열림 센서, 홈 카메라, 자동 블라인더, 그리고 조명까지. 하이빅스비 외출 모드 실행해줘. 집에 있는 전기가 들어가는 모든 기기들을 스마트싱스 앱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불 꺼줘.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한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싱스 앱이 대단한 준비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 지금 당장 여러분 집에 있는 삼성 가전으로 바로 사용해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강점이죠. 이 스마트싱스 앱을 이용해서 여러 기기들을 구입하기 전에 먼저 간단히 가전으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체험해보고, 그 다음에 구입한 기기를 연결해 가면서 기존에 사용하던 스마트싱스 앱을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처음에 한번 경험해볼까? 부터 쓰기 시작해서 나중에 완전하게 집 전체를 싹 다 바꾸고 싶다고 할 때까지 계속 추가하면서 쓸 수 있는 플랫폼이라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된 거죠. 자, 집에 있는 삼성 가전을 일단 스마트싱스 앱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로 쉬워요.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앱을 실행하면 주변 기기들이 자동으로 검색이 돼요. 여기서 어디에 기가 있는지를 지정 띵띵띵 해주면 바로 사용할 준비가 됩니다. 전원을 끄는 것은 뭐 너무나 당연하고, 기기에 따라서는 뭐 구체적인 설정까지 바로바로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뭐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요, 현재 센서가 파악한 공기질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 뭐 무풍같이 뭐 모드 설정 앱에서 첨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참 세상이 좋아졌죠. 냉장고 안에 뭐가 들었나 요것도 보인다는 거. 장 볼 때 집에 뭐 있었나 없었나 할 필요 없이 그냥 응? 어? 아, 버섯이 있었나? 화면 보여줘. 아, 버섯 있네 아직. 뭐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크, 얼마나 편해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면요, 오늘 제가 설명도 안 했죠. 만약에 집에 삼성 가전들이 좀 많이 있는 편이다, 그런 분들이라면 이거 당장 재밌게 써볼 수 있을 겁니다. 삼성 스마트 가전이 있다면 바로 해볼 수 있는 건데요. 아까 등록해둔 기기들을 이용해서 자동화 설정을 하면 내가 의도한 대로 자동으로 알아서 이것들이 스스로 움직이니까 미리 느껴보기 딱 좋다고요. 제가 딱 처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자동화는 지오펜스를 기반으로 내가 외출했을 때 어떤 기기들을 작동하게 할 것인가, 이걸 해보면 스마트홈에 대한 감이 팍 옵니다. 설정은 스마트싱스 앱에서 자동화 추가를 눌러주고 이 중에서 멤버 위치를 선택해 줍니다. 여러분, 뭐 제가 슈퍼주니어 멤버라서. 그리고 나서 집의 위치를 디테일하게 정해주고 반경을 정해줍니다. 스마트폰이 아까 설정한 위치를 기반으로 특정 반경을 벗어났다 하는 경우에는 아, 우리 주인님이 외출 중이구나, 이 파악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설정해둔 동작을 자동으로 짠 하고 하게 됩니다. 뭐 저는 외출로 파악하게 되면요, 일단 티비 그리고 공기청정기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로봇 청소기는 이때부터 출동! 바쁘게 청소하기 시작. 여기까지는 뭐 여러분 집에 있는 가전들로 바로 할 수 있는 설정이고, 여기에 나중에 커튼 자동으로 닫히는 기기, 뭐 조명들 이런 거 설치해두고 사용하면 완성! 반대로 외출했다가 집으로 돌아오기 시작했다. 이러면 스마트싱스 앱에서 아, 우리 주인님이 이제 곧 오는구나 파악을 합니다. 그러면 공기청정기가 띠리링 켜지고 거실과 주방 조명이 뽕 하고 켜지면서 저를 맞이할 준비를 하기 시작하죠. 덕분에 집에 올 때 아무도 없어도 음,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 많았는데 이제는 허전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여기에 센서들을 추가해서 움직임을 트리거로 조명을 설정하기도 하고, 문 열림 센서를 트리거로 사용해서 또 조건부 실행을 사용하고,
현재 용산구의 미세먼지는 삼십삼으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스마트홈, 에이, 너무 쉽잖아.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조건부 설정을 하기 어려운 경우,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가족 멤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디테일한 설정이 어렵다. 이럴 경우는요, 모드 설정을 해놓으면 돼요. 모드는 내가 만들어둔 상황에 따라 기기들의 설정을 저장해두고 스마트폰이나 워치, 태블릿 등 아무 스마트 기기에나 빅스비를 불러서 실행해줍니다.
저는 한글 자연어 인식이 가장 잘 되면서 기기들의 설정을 가장 디테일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빅스비로 해놨습니다. 실제로 집을 보면 정말로 뭐 눈에 보이는 곳곳에 갤럭시 홈 미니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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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정도 있는데요. 모든 장소에서 쉽게 호흡할 수 있도록 해두었죠. 스마트싱스 앱에서도 실행할 수 있고 원하는 스마트 기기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로도 빅스비를 불러서 실행할 수 있으니까 Hi 빅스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걸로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생활 패턴이 너무 불규칙해서 자동화보다는 뭐 모드 설정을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긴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Hi 빅스비 good morning 모드 실행하면서 자동으로 티비 뿅, 그날의 날씨 알려준 뒤에 공기청정기 뿅. 또 여기에 저는 제가 직구한 제품들로 커튼 쥐, 조명 뽕뽕뽕뽕. 그리고 또 요거 깜짝 놀라지 마세요. 시네마 모드를 실행하게 되면 티비 간접등 외에는 모든 조명이 꺼지면서 공기청정기는 조용하게 무풍으로, 만약 로봇 청소기가 일하고 있다면 소파 뒤에 있는 에어드레서도 동작을 아주 고요하게 영화 볼 준비가 됩니다. 그렇게 영화 보다가 출출하면 빅스비 불러서 냉장고에 뭐 있나 물어보면 짜잔 하고 보여주기도 하고, 이런 건 좀 아쉽긴 한데 이거 빼면 그냥 가전만 연계 잘해서 사용해도 상당히 편해질 것 같아요. 자, 오늘 스마트싱스 앱만으로 간단하게 시작해 볼 수 있는 스마트 홈을 소개했는데요. 여러분, 곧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센서와 기기들을 연동해서 사용하는지도 한번 소개할 테니까요. 궁금한 점은 밑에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만 드리는 특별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우! 삼성닷컴에서요, 아래 코드를 사용해서 제품을 구매할 경우 기본 혜택 외에 특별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모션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삼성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니? 여러분들, 제가 더보기에 남겨둔 정보 확인하시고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 함께 소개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Hi 빅스비, 모든 조명 꺼줘.
조명을 모두 끌게요.
아, 촬영 조명은 연결을 안 해놨구나. 아, 너무 화나네.